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라이코입니다. 볼트 체인지가 상향되고 파동탄을 추가받으며 하이퍼리그 구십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데미지 이 상향된 볼트 체인지와 에너지형 평타 전기 쇼크를 배울 수 있는데 기술적 효율은 볼트 체인지가 우수하나 차징 스킬과 좋은 시너지를 갖는 전기 쇼크를 활용해보려고 합니다. 십만 볼트와 번개, 전기 타입 차징을 배울 수 있고 고스트 타입 섀도볼을 견제기로 활용할 수 있는데 high risk high return 와일드 볼트와 밸런스 패치로 추가된 격투 타입 파동탄 조합으로 전기 쇼크 다섯 턴 만에 직접 타격과 동시에 게릴라전에 특화된 역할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단일 전기 타입 attacker 포지션으로 빠른 스킬 메커니즘의 실드 압박과 메타 포켓몬 대응에 유리합니다. 엠페르트를 포함한 물 타입, 토게키스를 포함한 비행 타입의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며 파동탄의 추가로 일관성이 뛰어난 전기 격투 타입 타점으로 강력한 데미지를 누적할 수 있는 고화력 attacker 그림자 라이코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라이코는 전기 쇼크, 와일드볼트, 파동탄을 채용한 형태로 와볼티 기반 게릴라형 선봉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데스판은 파티의 내구 보완책으로 라이코의 까다로운 대면에 성교체 쿠션, 비비기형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크레세리아는 상향된 염동력을 채용한 형태로 풀묶기 문포스의 넓은 타점으로 대응하는 이 차 연결고리 및 이 차 쿠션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엠페르트의 금소금을 반감할 수 있고 회전부리도 반감할 수 있는 우리는 라이코입니다. 저건 또 뭐야? 큐레무, 너는 너는 파동탄이나 맞아라! 그림자 라이코의 파동탄. 훌륭한 일이었어요. 잘했어요. 실드 하나를 이렇게 초장에 깎아놓고 간다는 건 전체적인 게임의 흐름에서 굉장히 유리한 지점을 챙겨간다고 봐도 되겠죠. 물론 이제 교체 사이클이 빨라졌다는 게 상대가 이제 에너지 수급을 빨리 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사이클을 계속 돌릴 거예요. 엠페르트가 다시 나올 거고, 내가 왜 큐레무한테 용성군을 맞아야 되는 거야? 어째서? 내가 뭐 얼마나 잘못을 해서 그걸 내가 맞아줘야 되는 거지? 자, 풀묶기 하나 모아놓고 라이코를 대서 두 번째 포켓몬한테 또 라이코로 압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우드본 체크. 쉴드가 나왔어요. 그럴 수 있지. 아, 이거거든요. 완벽합니다. 데스판 가겠습니다.
같이 싸우면 돼. 할 수 있어. 대차게 휘두르기. 우리 견딥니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살짝 어려울 뻔했죠? <laughs> 살짝 그 많이 아슬아슬했다, 그죠? 어우, 뒤질 뻔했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끝! 자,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엠페르트가 그림자인 걸 깜빡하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상대 삼 번 기라티나 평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숨 체크. 기라티나가 몸빵은 좋지만 이제는 스킬 메커니즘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좀 느려지거든요. 아쿠아테일이나 뭐 스피드스타 이런 빠른 기술들이 없어서. 아이고! 얘를 냈으면 안 되는데? 아이, 잘못 냈어요. 아머까오. 데스판 던졌어도 얘가 나왔을 거야. 트리토돈이 안 나오고. 계획에 완전 어긋난 교체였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제가 감당해야죠. 오, 올라가 버렸어요. 이건 조금 불쾌한데. 기라티나 지금 드래곤 클로를 한번 확인했었기 때문에 드래곤 클로의 원시의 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야습이 없다고 보고 가는 게 낫겠죠. 물론 드래곤 트레, 드래곤 클로의 야습일 수도 있지만. 어, 독팔이네? 으르르르릉. 이제 열탕을 한 번밖에 못 막으니까 기라티나한테 세차게 휘두르기가 딱 한 번만 연결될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뒤쪽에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뒤쪽에서. 어, 이거는 내가 살짝 좋은 기세일 수도 있는데? 이건 해봐야 되는 것 같아. 라이코가 생각보다 되게 세요. 해볼만해요. 아, 잠시만요. 차징이 나오면 이제 섀도클로 두 번씩 서로 공유하게 되는데 상대는 용의 숨결이고 저는 섀도클로입니다. 저는 약점을 공략할 수 있어요. 믿어보겠다. 두 대만 치면 된다. 두 대만. 슥, 슥. 어, 왜 세 대야! <laughs> 상대 선봉 아머까오. 전기쇼크 맛 좀 보실. 대짱이 체크. 이야, 대짱이가 나왔는데 그렇게 반갑지 않아요. 이렇게 대놓고 라이코를 이길 수 있는 대면을 준비했다는 거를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나온다면 상대에게는 한 마리의 땅이 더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큰 이점이 없어요. 여기서 상대가 또 쉴드 주고 가면서 mismatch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고요. 결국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마지막 땅 타입과 라이코를 붙이려는 시도를 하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막기 위해서 아머까오랑 붙인다고 해도 그것마저도 쉽지 않아요. 결국에는 상대가 유리한 방향으로 끌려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메커니즘이 우리보다 더 빠르니까 이렇게 되면 생기는 문제가 이제 데스판이랑 상대의 세 마리 포켓몬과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two shield를 주면서라도 잘 읽었네요. 이건 운이 좋았어요. 바로 가. 한방! 거의 한방. 버려야 한다면 지금이에요. 맞죠? 갑시다. 대짱이 나와봐. 우리가 우선권으로 또 파동탄으로 더블 킬! 상대의 마지막 포켓몬을 보자. 나와! 장크로다일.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일드볼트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살짝 쫄았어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거의 트리플 킬 마무리하죠. 감사합니다. 끝. 결국에는 상대가 쌍물 타입을 준비했기 때문에 스스로 좀 쫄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구성이 됐고, 거기서 교체를 우연히 접수를 해가지고 와일드볼트로 잡아버렸다. 이겁니다. 상대 선봉 플라제스. 이것도 나 귀찮게 하려고 대단한 걸 준비했네. 오케이. 이러면 저도 그냥 쉴드 하나 줄게요. 너 어차피 나한테 엄청 지저분하게 대할 거 아니야? 나 지저분하게 하는 거 질색이거든. 어, 해해해. 이게 감히 어디 건방지게 시간을 끌려고 해? 잘했어. 이 정도 괴롭혔으면 됐어. 찌리베리랑 아머까오 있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오, 엠페르트? 엠페르트는 좋아요.
오케이. 이게 반감이지만 쳐놓는 이유가 이거를 한 턴 더 견딜 수 있거든요. 한 턴 더. 후속 연결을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해놓는 겁니다. 상대는 지금 더블업을 했지만. 크레세리아. 음, 트리토돈이구나. 밀고 가겠습니다, 그냥. 이제 나오자마자 바로 엠페르트로 될 텐데 한 대를 맞아주고 그 다음에 라이코를 소비해야겠다. 오케이. 좀 더 팰 수 있어. 파동 탄탄탄탄! 이거 안 막을 거죠? 풀붓기를 제가 모아놨기 때문에 못 막습니다. 오케이. 그럼 우리 풀묵기 두 번 안에 해결되죠? 어디 건방지게 말이야. 크레세리아 가지고, 아니 아니 크레세리아래. 플라제스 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나를 괴롭혀. 파동탄 무서운 줄 모르고 말이야. 끝. 완벽한 전략의 승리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는 마지막에 누군지 알고 있으니까. 상대 선보 트리토돈. 도망쳐. 쉽지 않네. 플라제스가 또 기어 나오겠네요 이거. 아, 불쾌해라. 자, 물의 파동 한번 쓰고 가네요. 맞아주겠습니다. 아머까오 체크. 자, 이렇게 나오면 플라제스가 아니라 찌리베리인 거로 봐야겠네요. 오어? 뭐야? 어, 일단 에너지를 소비시켰어요. 이거는 굉장한 호재네요. 마지막 포켓몬과 라이코를 매치시킬 수 있는 기회는 왔습니다. 그리고 풀묶기 턴에 상대가 교체하는 것까지 계산을 해봐야 되고요. 이런 씨. 이런 씨, 뭐 저런 게 나온답니까? 빌어먹을. 아, 잘 버티죠? 용기 있게 버틸 거야, 용기 있게 말이야. 파동탄 발사. 아, 심지어 머드샷이네? 아주 우리 라이코 잡아먹으려고. 아우, 나 불쾌해가지고 이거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오, 투실드가 나오네요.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지금 크레세리아의 풀묶기를 굉장히 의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뭐 푸시를 당하고 뭐 이럴 게 없죠. 그냥 걸리는 대로 딸깍딸깍 누르면 되는 거야. 트리토돈이 지금 데스판 앞에서 에너지 한 번을 뽑고 갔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까지 막 불리한 위치에 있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누르기하고 물의 파동 딱 들어오면 제가 잡히긴 합니다. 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설마, 아이, 설마, 아이, 왜 그래. 이거 공떨 이거 십 퍼센트로 이거 됐다고 해서 이중약점인 풀묶기로 저걸 못 잡는 게 말이 되냐고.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놀랬습니다. 상대 선보 리자몽 빠져라 자몽아. 자, 불꽃세례 형태로 저한테 비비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저 친구 혼 좀 나야겠지. 자, 에어커튼으로 간을 보는데 우리도 간 볼 거야. 지금 저도 빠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서로 간 보면서 우리는 평타 데미지 누적에 집중을 해야 돼요. 한 번 더. 자, 파동탄이라고 만만히 못 보죠. 상대도 그림자고 우리도 그림자야. 그러면 강해진 공격력 이십 퍼센트와 약해진 방어력 이십 퍼센트의 콜라보레이션. 막아. 블래스트 번! 아, 나이스예요. 평타 정리 갑시다. 찌리베리 체크. 파동탄 하나 날리고 가죠. 파동탄으로 일 타 데미지를 줘놓고 데스판 가겠습니다. 파라볼라 차지가 아무 의미가 없죠. 기습으로 때린 게 더 아픔. 자, 이제 그 기습을 안 아프게 만들면 되겠죠. 암석 봉인. 상대와 저는 이제 모든 쉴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한 손에 차징 한 개씩 들고 끝까지 승부를 펼치게 되겠죠. 야, 너 블라스트 번이 있니? 왜 이렇게 나오지? 와, 야, 이거는 좀 쉽지 않네요. 자몽아, 한판 붙자. 자, 다음 찌리베리 다시 나오죠. 자, 우리 와일드볼트 하나 챙겨놓은 채로 크레세리아 교체합니다. 자, 찌리베리 잡아주고 마지막 포켓몬 누구십니까? 너도? <laughs> 잠시만요. 당연히 우리의 승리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일드볼트가 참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변수는 없어. 공떨이 돼도 변수는 발생하지 않아요. 가자. 와일드볼트 발사. 크레세리아 찢어. 이게 라이코의 힘인가?